그래서 일본에 왔다. 계량 스푼도 아코메야 도쿄 야끼 오니기리 같은 거 만드는
이런 거는 좋아해.
초장 찍어 먹으면 되지. 가타아게 포테토, 에비시오 큐리, 히레카츠랑. 여러분, 일단 일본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얼굴이 썩었기 때문에 카메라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어, 아빠 나 지금 공항 짐 다 찾고 나왔거든? 그러면은 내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어. 아, 대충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구글에다 찍어보고 다시 알려줄게. 다시 전화할게. 어, 어. 항상, 항상 그 차 만나는데. 알았어, 내가 다시 전화할게. 끊어. 어디?
저기 보이지? 저 밑에.
어, 어, 보인다.
응. 너 시집 먹이려고 내가 아주 얼마나, 어?
어, 저기도 있다, 밑에도. 조그만한 거. 근데 꽃 떨어져서 안 되겠네.
응?
여러분, 일본 친정에 와 있습니다. 패밀리마트에서 아이스커피 사왔어요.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틀고 있는데도 이 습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저는 오늘 미용실 갈 거라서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만 정리만 하고 나가려고요. 오늘은 염색할 거고, 제가 십이월에 일본에 왔다가 지금 한 팔 개월 만에 온 건데 십이월에 와서 염색을 하고 그때 처음으로 이제 흰머리 새치 염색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똑같이 또 이번에도 또 팔 개월 동안 새치가 또 많이 생겼기 때문에 그 새치 염색을 하면서 조금 톤을 이제 맞춰야죠. 요만큼 정도가 자랐을 거예요, 머리가. 그래서 또 이제 별로 티가 많이 나지 않는 그냥 좀 어두운 갈색으로 하고 트리트먼트 조금 빡세게 예약을 했습니다. 미용실은 거의 대부분 그냥 일본 왔을 때 해결하는 편이에요. 미국 너무 비싸. 일본도 사실 비싸거든요. 오늘 미용실 가는 거는 만 사천 엔인가? 뭐 만 오천 엔인가? 뭐 이랬던 것 같은데. 근데 미국은 더 비싸요. 그리고 미국은 팁도 줘야 되니까. 제가 다음 주에 발리 출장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또 이제 일본에서 출장이라고 하기엔 살짝 애매한데 미팅이 있어요. 어쨌든. 그럼 출장이지. 메인은 발리고 항상 아시아 출장을 올 때 일본 집에서 좀 쉬었다 가고 다시 일본으로 돌아와서 또 조금 휴가 쓰고 이런 다음에 미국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거 좀 기간을 길게 잡아서 그때 일본에서 이제 미팅을 또 많이 잡아놨거든요.
아, 너무 더워. 지금 너무 힘들어. 네, 아무튼 그래서 일본에 왔다. 다음 주에 발리에 간다. 그리고 다시 일본에 돌아오는데 휴가를 보낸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켰고 오늘은 신주쿠 쪽에 나갈 거고요. 저는 미용실 거의 대부분 신주쿠로 다녀서 매번 조금 새로운 데 가는 편인데 이번에는 지난번에 갔던 데가 괜찮아서 거기를 또 예약을 했습니다. 엄마 밥 먹고 나갈 거야?
아니, 너 태워다 주고 와서 나가야 돼.
아, 그래? 왜 나 택시 타 그럼 그냥? 아니 엄마 일정이 애매하면 나 그냥 택시 타냐고. 나는 이따 미용실 갔다가 뭘 사 먹든지 할게 거기서.
점심은 사 먹고 저녁은 이따가 만나서 뭘 쇼핑을 하든 뭘 하든.
그래요. 내가 일단 끝나고 전화를 할게. 이렇게 준비를 다 했고요. 이제 미용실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미용실 갔다가 그 근처에서 뭐 쇼핑할 거 있으면 좀 쇼핑 좀 하고 그런 걸 하려고요. 저 무인양품에서 이번에 좀 주방템, 계량컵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사려고 생각 중이라서 제가 항상 가는 무인양품 그 무지루시가 신주쿠에 있거든요. 그런 거를 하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또 나가서 찍을게요. 여기서 파스타를 먹을 겁니다. 제가 일본 살 때 자주 갔던 곳인데 좀 일본풍 파스타. 근데 여기 면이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일본에서 먹는 카르보나라 먹고 싶었어요. 미국에서는 이 맛이 아니더라고요. 무지 왔습니다. 이것저것 살 것도 있어서 여기서 최대한 쇼핑을 다 끝내고 가려고요. 무지루시에 이거 사러 왔거든요. 지금 집에서 이거 계량컵을 하나 쓰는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몇 개를 살 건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계량 스푼도 사겠습니다.
하나씩 일 큰술, 일 작은술. 그리고 요 실리콘 스파츌라 지금 쓰거든요. 미국 집에서. 근데 이거 좋아요. 사백구십 엔. 요것도 하나 더 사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사실 사고 싶거든요. 이 찜기? 근데 이게 소재가 대나무더라고요. 근데 대나무는 좀 오래 쓰지는 못해요. 지금 미국 집에서 쓰는 것도 대나무 큰 사이즈인데 일본에는 조금 더 고급 소재가 있다고 해서 그거를 사고 싶은데 여기는 없습니다. 그건 나중에 갓바바시나 이런 데 가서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 아코메야 도쿄. 여기서 간단하게 보고 이제 엄마 만나기로 해서 넘어가야 돼요. 다른 역으로. 이거 너무 귀여운데. 연근. 이건 고구마인가 보다. 너무 귀엽죠? 요 연근 두 개 사가려고요. 이거 되게 활용도가 높을 것 같은 모양이라 숟가락, 젓가락 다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겠습니다. 여기도 이 찜기가 있거든요. 이건 일본어로 세이로라고 하는데 아까 거보다 훨씬 더 좋아 보여요. 이건 스기. 근데 이것도 괜찮다. 이것도 하나 사야겠다. 꽤 크네. 뭐 선물 사러 와서 지금 자꾸 제 것만 사는데 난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근데 이 단으로 쓸 수도 있기 때문에 두 개를 살게요. 이렇게. 이거는 얼마지? 아, 오백오십 엔. 동료 선물은 요거 젓가락. Made in Japan 젓가락이고 식세기 대응하는 젓가락이래요. 그래서 이거랑 이 젓가락 받침대 이렇게 같이 포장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육백육십 엔이고 젓가락은 천오백 엔인가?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아코메야가 또 다시 유명하거든요. 어, 제가 이거 야채 다시랑 뭐 먹어봤지? 이거 키노코? 아닌가? 딴 거? 두 종류 먹어봤는데 다 맛있었어요. 그래서 요번에는 요거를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지금 일본 다시 다 떨어져서 근데 많이 안 써서 요거 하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카야노야 가서 몇 개 더 사려고요. 네, 그리고 여기 미소 파는 데가 있는데 요거 지난번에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오니기리 조유? 그래서 이 간장인데 야끼 오니기리 같은 거 만드는 오니기리에 바르는 간장인데 미소 같아요. 요걸 한번 사봐야겠다. 너무 궁금해. 육백구십이 엔. 근데 요것도 있어요. 옆에 또 다른 거. 조금 더 간장 오일 느낌 나는 거? 근데 요거는 이거 이게 간장인가? 미소 같은데. 간장이네. 간장이랑 꼬지가 들어간 거래요. 누룩. 네. 요걸 한번 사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소금, 여러 가지 좀 맛이 들어가 있는 소금이라고 하는데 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요만큼만 사겠습니다. 아, 이거 우산 안 갖고 와서 우산도 하나 넣었어요. 지금 이제 쇼핑을 다 하고 돌아갈 건데 여섯 시거든요? 근데 되게 금방 어두워지네. 아무튼 이제 전철을 타고 엄마를 만나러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여기서. 여기가 츠키지에서 매일 생선이 온대요. 그래서 직접 잡아서 요리를 해주는 뭐 사시미도 있고 스시도 있고 구이도 있고 그런 생선 전문점입니다. 엄마랑 쇼핑하고 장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로피아라고 하는 마트고요. 다른 마트보다 좀 싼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저는 처음 와봐요. 이거 하나 넣어? 이거 괜찮아?
음.
이거랑 이거. 어, 냄새가 너무 좋다.
근데 빛에 따라서
아, 근데 그게 더 빨간 것 같아. 그러면은 어, 그거 빼고 이거 하자.
두 개에 백오십 엔이야.
응, 된장찌개에 넣어서 먹자. 나 일, 일본에 있을 때 많이 먹어야 돼. 이거 되게 좋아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거 하나
삼백팔십 엔.
고추가 맛이 없어 보인다.
아니면 내일 마트를 다시 가던가, 그 동네에서.
그러자.
그래. 그리고 오이 탕탕이 한번 해 먹으려고. 그냥 한 묶음만 사.
두 개 사야 돼.
두 개? 지금 오징어를 사려고 하는데 요새 일본 마트에서 오징어를 구하기가 되게 힘들대요. 여기도 없나?
아빠 이, 이런 거는 좋아해.
초장 찍어 먹으면 되지.
음, 미역하고 해서.
어, 그거 괜찮아 보인다.
오백 엔이 올랐어.
그래?
연어 먹고 싶으면, 연어 먹고 싶으면 하나 사가지고.
그래도 싸. 그래.
집에 이, 저쪽에 있기는 한데,
그럼 그거 먹고 사, 그럼. 고등어도 있잖아.
길이 있다.
이런 거는 또 식감이 또 별로란 말이지. 일반 오징어가 없냐?
찾았습니다, 오징어. 아, 이거 오징어야?
응, 오징어.
어, 그러네. 그래, 이거 사자.
응, 바베큐, 바베큐.
바베큐용. 근데 뭐 해동시켜서 볶아 먹으면 되지.
이게 더 좋아 보이지 않아?
몰라?
몰라, 얼음이, 얼음.
잘 얼어 있으니까. 이거 사, 그럼? 이런 걸로 김밥 싸도 되잖아. 안 돼, 엄마. 치즈 바질이래. 그냥 일반, 일반 햄 사야 돼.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 카타아게 포테토. 우스시오아지. 그냥 소금 맛? 어, 이거는 또 처음 보는 거네. 홋카이도 토모로코시? 이렇게 구운 옥수수 맛이래요. 이건 먹어봐야겠다. 저 원래 과자 잘 안 먹기는 하는데 백십팔 엔? 이거 하나 사볼게요. 어, 여기 있다. 제가 오늘 사고 싶었던 게 이거거든요. 에스엠비. 이게 에스엠비 사이칸이라고 있는 브랜드고 에비시오 큐리. 그래서 새우, 소금, 오이. 그래서 요거를 살짝 이자카야에서 나오는 오이 무침? 오이 타타키? 요런 건데 요거 유튜브에 떴는데 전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오늘 한번 먹어보고 오늘이든 내일이든 해서 먹어보고 맛있으면 미국에 몇 개 사가려고요. 요거는 백구 엔입니다. 두 개만 사가야겠다. 이런 거 안 먹어봤는데 이거 무생채인가 보다. 한국 스타일. 되게 뭐 이것저것 중화풍 매운 브로콜리 되게 이것저것 많이 있네요. 엄마랑 동생이랑 돈가스 먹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돈가스 먹고 돈가스 소스를 사갈 겁니다. 옷갈이 줘? 저는 히레카츠랑 요거는 치킨 치즈카츠? 이런 거고요. 요거는 카키후라이, 굴튀김. 그리고 동생은 치즈 돈가스 시켰고 엄마는 히레카츠랑 새우튀김 이렇게 시켰습니다.